그래서 이제 제가 퇴직을 하고 친환경을 첫 번부터 시작을 했죠. 아예 그냥 뭐 일반 관행농사를 안 짓고 그렇게 하다 하니까 쉽게 접할 수가 있었어요. 쉽게. 근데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은 관행으로 쭉 하시던 분들은 풀이 요만치만 나도 아주 거슬려 갖고 못 봅니다. 풀이 요만치만 커도 그래요. 그럼 맨날 뭐 약통 짊어지고 약 한 번에 풀 안 나는 약에 죽는 약에 한 번 두 번 정도만 치면 1년 그냥 지나갈 거요. 그거 신경 안 쓴단 말이에요. 그거 편하죠. 그게 엄청 편해요. 근데 사실 그게 육체적으로는 편할지 몰라도 먹거리를 생각했을 때 우리를 버리는 거거든요. 우리 몸은. 우리 자식들도 형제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엄청 첫 번에 힘들었어요. 저도. 그 방법을 찾았죠. 하루 종일 제가 한번 풀을 뽑아봤어요. 4단짜리 1200평짜리를 반 뽑고 나니까 이쪽에 또 나 언제 반장 깍꿍하고 돌아서 오는데 풀이 똑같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1년 내에 뽑아도 못 뽑는 겨. 뽑고 나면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이제 부직포를 쓰라고 그러더라고. 부직포를. 근데 원체 비싸요, 부직포가. 그래서 지금 그 신청을 해도 제가 원하는 만큼 부직포가 50% 보조해서 나오는 게 안 나올 거예요. 별로 양이. 그럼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뭐냐, 비닐을 깔았어요. 비닐. 헛골에 비닐을 깔았어요. 그 비닐을 깔아서 첫 번은 전체를 안 하고 한 떼기씩만 해봤어요. 작물에 어떤 피해가 있나, 작물에. 전부 다 깔아도 나중에 그 뿌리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렇지 않습니까? 뿌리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작물 생장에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결실에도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한 떼기만 제가 그 비닐을 깔아봤어요. 괜찮아요. 예, 한 떼기만. 괜찮아. 그래서 그 이듬해 또 하나를 깔았어요. 모르잖아요. 한 번 해보고 그게 성공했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어디 가서. 최하 3년을 해봐야 돼요. 제가 보는 경에서 3년을 해봤는데 깔았어요. 깔고 나중에 불안해요. 불안해서 어떻게 납대기를 길게 해서 끄트머리를 이렇게 잘랐죠. 깎아갖고 쿡쿡 어차피 바닥에 한번 돌아보잖아요. 이렇게 헛골에 다니면서 쿡쿡 찔러줬어요. 그 비가 오니까 아무리 헛골에 물이 고여요. 물이 고인단 말이에요. 저 얕은 데는. 그 높은 데는 안 고이고. 그 밑에가 수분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아무리 자체 수분이 땅에 머금고 있다 해도 수분을 좋아하는 작물이 있고 싫어하는 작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죠? 그럼 또 한여름 더울 때 비닐을 깔아놨으니까 고온에 의해서 뿌리가 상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찔러주고 다녔어요. 그냥 수시로, 그냥 수시로. 그러니까 물이 오면 다 빠져요. 그래서 그걸 한번 들춰봤어요. 들춰봤어요. 이렇게 밑에. 근데 뿌리, 제가 찔러준 데는, 제가 한 경우에서는 제가 찔러준 데는 숲이 딴 데는 다 없어도 거기는 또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서 거기에 지렁이가 생기고 또 막 이래요.
이걸 완전히 밀폐가 되니까 밑에서 생물이 생장을 못하는 거예요. 어떤 다른 미생물들이 생장을 하는데 지장이 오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이게 확인했을 때는. 그래서 풀 잡는 게 제일 어려워요. 첫째, 풀 잡는 게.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비닐을 다 깔았어요. 부직포는 가격도 비싸고 보조 받아서 하려니 그 양이 나오지도 않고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비닐 중에 일회용으로 우리 흔히 많이 쓰는 비닐로 그걸 해도 괜찮으셔요. 잘만 걷어놓으면 뭐 한 2태 3회 그냥 쓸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우연한 기회에 그 비닐가 상당히 두꺼워요. 밟고 다녀도 뭐 이렇게 터지거나 이러지 않은 게 비싸요. 좀 비싼데 그게 어디 쓰냐고 하다 보니까 인삼밭에 쓴다고 해요. 이제 속에 그 물 새지 말라고 옛날에 깔았던 건지 뭐 1m 정도? 1m 한 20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상당히 두꺼워요. 200m, 한 놀이 200m인데 들어보면 엄청 무거워요. 들어보면은, 예. 그게 좀 싸긴 싸요. 일반 비닐보다는 비싸지만은 부직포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또 싸더라고요. 그거는 걷어놨다가 몇 년을 쓸 수 있어요. 그건 제가 이제 그걸 우연한 기회에 누구한테 좀 얻어갖고 그걸 지금 쓰고 있는데 몇 년을 지금 계속 쓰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풀을 잡으시는 게 제일 편해요. 그래가 이 친환경이 게으른 사람 농사 짓기 딱 좋아요. 게으른 사람. 왜? 약 안 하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럼 풀 잡는 게 제일 문제였어요. 그럼 풀 그렇게 잡아주셔. 풀 그렇게 잡아주시면 약 안 하잖아요. 그럼 뭐 한 바퀴 돌아주면 솎아질 거만 솎아주면 돼요. 솎아주면. 그 대신 시비 관리를 철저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행적으로 뭐 여기 비료 한 대여섯 포면 되지. 그것도 시원찮은 사람은 뭐 여섯 일곱 포 싹 뿌려버린단 말이에요. 일단 뭐에. 근데 이건 화학비료를 쓰면 안 되잖아요. 근데 첫 해 쓰는데 뭐냐면 질선태에서 흙을 채취해서 갖다 주면은 토양 성분 검사를 해줘요. 그럼 여기는 뭐 얼마를 쓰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럼 그게 3분의 1만 쓰게 돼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니까 그렇게 하면서 비료를 줄이면서 일반 친환경 퇴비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쪽으로 자꾸 그걸 바꿔줘야 돼요. 한꺼번에 첫 번에 그 화학비를 쓰던데 화학비를 딱 끊어버리고 확 집어넣으면은 아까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수확량이 확 줄어요. 맞아요. 수확량 줄어요. 그러니까 일반 관행농사 짓던 사람들은 이거 한마지게 뭐 배가 쌀이 10가마 나오는데 이건 뭐 7가마밖에 안 나오나 6가마밖에 안 나오나 이런 말씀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맞는 얘기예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 땅심같이 죽어 있었어요. 화학비를 써서. 그거를 살리기 위해서는 화학비를 첫 번부터 3분의 1부터 3분의 1로 주라는 얘기가 그거예요. 지도서에서 질선태에도. 그렇게 서서히 줄여서 나중엔 화학비는 안 쓰는 거야. 아예. 쓰질 않고 땅이 마치 살아납니다. 또 땅심을 높여주니까 살아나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일반 뭐 농사 뭐 화학비료 줘갖고 막 한 걸 많지는 못 따라겠지만 거의 한 90%까지는 근접하게 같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 되면은 단가가 얼마나 비쌉니까? 시중 단가, 일반 단가의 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곱이라고 보시면 수수가 5,300원에 수매했는데 5,600원이었어요.
올해 여기서 수명한 게 친환경이. 그러니까 일반 단가에 곱이라고 보시면 좀 과할지 모르지만은 3분의 2는 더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가 면에서는. 근데 그 돈만 보고 단가만 보고 농사를 지시면은 또 안 돼. 수확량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시잖아. 안 해봤으니까. 그 노하우를 누가 알려줘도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야. 내가 해봐야 돼, 직접. 직접 해보고 한 해 하고 이태 해보면은 아, 답이 나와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는 게 답이 나오지. 여기서는 그 데이터만 갖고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교육하는 사람들은 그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친환경은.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풀 잡는 걸 첫째로 두 번째 친환경 약재가 또 많이 나옵니다, 요새. 농림청에서 인증된 그 약재들이에요. 그런 인증번호가 다 있어요. 그거 보면은. 그 뭐에 쓰이고 뭐에 쓰이고. 그거를 쳐주시고, 딴 약을 안 되고, 그거 쳐주시고, 적게 심어야 돼요. 또 적게. 제가 뭐 이모작 그 욕심이 나갖고 일찍도 심어보고 막 이랬는데, 일찍 심으면 꼭 탈하더라고. 적게 심는 게 수확량 가장 많이 나더라는 얘기죠. 그 부분만 신경 쓰시면은 크게 뭐 이렇게 어려울 거 없다고 봐요. 그런 부분에 시작할 때 그런 부분들 신경 써주시면은 1년, 2년 지나고 나면은 스스로 노하우가 생깁니다. 노하우 생기고, 아, 그때 얘기했던 거 그게 별거 아니네. 이 생각이 확 들어갈 거예요. 금방 들어오실 게 뭐. 그거까지입니다.
아니, 제가 질문 하나 할까요?
예.